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호주 살고 있는 호주 찰리입니다. 오늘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이 시점은 사월 사일이고요. 월요일이 됐습니다. 또 여러분들도 이제 월요일에 맞춰서 출근을 하실 텐데 아마 많은 분들이 그러하시겠지만 월요병에 시달리고 계시는데요. 저도 뭐 월요병 좀 참 싫어합니다. 다만 저는 주말에도 이제 애들을 보고 이것저것 뭐 밀린 집안일을 와이프랑 같이 이렇게 도와서 분담해서 잘 하고 있는 편이라서 사실상 뭐 휴일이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일주일 내내 근무를 한다 이런 식으로 마인드셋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나마 조금 월요병을 크게 느끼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는 제 나름의 약간의 소망을 덧붙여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을 킨 이유는요, 제가 기존의 커뮤니티 게시판을 통해서 여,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다시피 드디어 대출의 최종 승인이 떴습니다. 이게 사실 금요일까지만 하더라도 이게 대답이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 이번 주는 좀 가망이 없나 보다, 한 다음 주쯤 돼서 결과를 좀 얻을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사실상 좀 마음을 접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마음을 좀 차분하게 내려놓고 이렇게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토요일 날이에요. 제가 친구 집에 집들이를 하러 갔다가 저희 모기지 브로커분한테 메일이 하나 와 있는 거를 확인을 했어요. 그게 한 여덟 시 정도 됐던 것 같습니다. 여덟 시 정도에 돼서 어, 메일을 와 있길래 봤더니 이게 뭐 메일 한 통이 첨부 파일을 해서 이렇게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뭔가 싶더라고요. 그래서 오픈을 해보니까 Unconditional Approve라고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잘 확인을 해보니까 드디어 저희 대출이 최종 승인이 났고, 근데 이 계약서상에 눈을 끄는 대목이 하나 있었어요. 바로 요 밑에 쪽에 있는 고정금리 이 년까지는 저희가 기존에 신청서에 작성했을 거랑 동일했지만 이 적용된 금리, 그러니까 이율이 약간의 차이가 있었습니다. 저희가 삼월 이십삼일이죠. 이때만 하더라도 고정금리 이 년은 이 점 구구 퍼센트로 이 년을 묶어주세요, 요렇게 신청을 해서 작성을 해서 보냈는데 막상 승인이 난, 그러니까 요 레터상의 이율은 삼 점 이구 퍼센트, 그러니까 약 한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금리가 올라가게 책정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왜 그런가 싶어서 다시 한번 그 approved 된 레터를 읽어보니까 이게 아직 저희가 완벽하게 이 계약이 마무리, 그러니까 settle이 되지 않은 상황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요게 완벽하게 집이 settle된 기점으로 해서 그 이후로 이 금리가 고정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 레터 한 중간 밑에 약간 하단에 보면 이 비율은 언제든지 달라질 수 있다, 요렇게 써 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지금 금리 인상기에 접어들었다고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그러면 지금 settle, 오늘을 기준으로 해서 settle까지 약 한 한 달 정도가 조금 넘게 남았습니다. 그래서 이때 과연 금리가 올릴 것인가 아니면 오르지 않을 것인가에 대해서 제가 지금 갚아 나가야 될 금리가 좀 정해지겠죠. 그렇다 보니까 좀 신경이 쓰이는 부분이긴 해요. 그래서 요거를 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것 같아서 그것도 한번 소개를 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요 lock-in rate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말 그대로 요 이율을 잠가 버리는 거예요. 지금처럼 금리를 언제 올릴지를 모르는 시점이잖아요. 그래서 호주는 이제 알비에이라는 요 단체에서 기준금리를 정하는데 미국은 Fed가 정하죠. 항상 이 알비에이가 금리를 올린다고 해서 백 퍼센트 은행들이 금리를 올리는 건 아닙니다. 다만 어느 정도 은행 입장에서는 요 알비에이의 동향을 파악을 하고 어느 정도 선제적으로 요 대출금리, 모기지 금리에 반응한다, 반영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직 호주는 기준금리가 영 점 일 퍼센트에 머물러 있지만 지금 계속해서 고정금리, 변동금리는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요 lock-in contract을 진행을 하려면 지금 전체 모기지 금액의 영 점 일 퍼센트를 더 얹어서 settle할 때 더 내면 된다고 하네요. 아주 간단하죠. 그래서 저희도 지금 일단 이 점 구구 퍼센트는 일단 물 건너 갔는데 settle까지 한 달 기간이 있는데 요거 기회비용을 잘 계산을 했거든요. 그래서 한 일 퍼센트 정도 하면 오백삼십 불 정도를 더 내면 됩니다. 근데 이게 만약에 금리가 올라가지 않게 되면 그냥 매몰 비용 정도가 되는 거고, 만약에 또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금리가 올라간다라고 가정을 하게 되면 계산을 제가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지금 요거는 확실한, 어, 정확한 계산은 아니기 때문에 참고 정도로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일단은 저희가 삼 점 이구 퍼센트로 계-, 이 계산을 했었을 때는 한 주에 한 오백이십사 불 정도 요 payment를 하게 됩니다. 다만 여기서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 저희가 일주일에 갚아야 되는 돈은 기존에 오백이십사 불에서 오백사십사 불, 즉 이십 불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일 년을 보통 오십이 주로 감안을 해서 계산을 하죠. 그러면 천사십 불로 계산이 되는데, 요게 저희가 이 년 동안 이 고정금리 계약이기 때문에 곱하기 이를 하면 약 한 이천백 불 정도가 된다고 계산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금리가 올랐을 때는 이천백 불을 어떻게 보면 save할 수 있는 그런 안정장치를 마련했고, 혹시라도 이게 금리가 올라가지 않는다 하더라도 약 한 오백 불 정도의 매몰 비용만 발생한다. 요거를 기회비용으로 따져봤을 때 어, 드는 게 맞는 것 같다라고 해서 신청을 했고, 어떻게 됐든 지금은 approve가 났기 때문에 은행에 다시 한번 신청을 해서 reapprove를 받아야 된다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브로커분께서 말씀을 하시기는 한 하루나 이틀 정도, 왜냐면 이게 저희 컨디션은 변함이 없고 일단 한번 승인이 났기 때문에 재승인은 한 하루에서 이틀 정도만 걸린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일단 저희는 lock-in contract을 한 달에 내 기간을 지키기 위해서 신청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최종 대출은 마무리가 됐지만 금리적인 아직도 리스크가 남아 있었다. 그래서 저희는 lock-in rate라고 하는 요 제도를 통해서 오백 불 정도를 어, 지출을 했고, 그래서 저희 이 삼 점 이구 퍼센트를 지키기로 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그 다음에 남은 거는 아마 settle 정도가 되지 않을까. 그거도 영상 잘 찍어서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
You still have your homeowner with us.
Okay.
Both of them are maybe much cheaper to have uh, insurance.
Does it, but it still goes up every year, right?
You can, yeah, every year what it what all the insurance company does is they.
Okay. Perfect. Thank you. No, that's all. Thank you so much for your help.
딴?
fifteen business days for refund to go into your account and thirteen minutes for the email cancellation to go to your inbox.
어, 오케이. 가자.
Let's go.